사실 제가 이야기했던 압도적인 승리 또는 뭐 2위가 한동훈 후보가 그런 식의 그런 예상은 말 그대로 그건 진짜 큰 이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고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이 1차 투표에서 이 지금 결정날 가능성이 반반이라고 보는 것이 전문가들이 대다수의 기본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다 본다면 2차 투표가 있다 하더라도 결국 2위가 나경원 후보냐 원희룡 후보냐에 모아질 것 같아요.
Ladies and gentlemen, we are the holders one's life. 와, 와, 정신통일, 정신통일이 안 되고 있어요. 막 흩어진 나날들이 흩어진 나날. 노래도 있지만 오늘 요한계시록 보겠습니다.
차 교수님 이제 말씀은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되는데 첫 번째 관전 포인트, 과반 득표자가 나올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Revelation. 머리말이에요. 머리말.
이제 두 번째, 나온다면 그 사람이 얼굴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누가 줘요? 하나님 주죠.
세 번째로는 그 사람의 득표율이 60을 넘을 수 있겠느냐.
누구의 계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 누가 예수님한테 주사.
이 정도로 이렇게 갈래를 좀 잡아볼 수가 있는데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알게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전당대회 전날인 어제 눈여겨볼 대목은 또 있었는데요. 마지막 날까지 한동훈 후보를 견제하는 목소리를 냈던 세 사람의 후보가 글쎄 한동훈 후보만 빼고 자기들만 한 자리에 모였다는 겁니다.
요한이 나오죠. 천사 나오죠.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말씀 나오죠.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느니라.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예수님께 줬고 예수님이 요한에게 줬어요.
왜 모였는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그래서 요한이 기록을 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록을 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우리 당원들께서 이제 한동훈 후보에 대한 그 막연한 환상, 기대 이런 것이 많이 깨지신 것 같습니다.
이놈 때는 늘 가까웠어요. 몇 수천 년, 수백 년 전부터 가까운데 정말 가까워요.
고대한이 아니라 누가 이러시던데요.
정말 정말 오늘날
예. 그대 나라고. 그대 나요?
봅니다. 일곱 교회에 대한 인사.
그래도 대표는 나경원.
일곱 교회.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는 계시고 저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확고한 경쟁심을 가진 그런 지도부가 새로 제안한 당의 통합과 당정 충돌을 막고 거대 야당에 맞서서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당원들의 판단이 결국 투표로 나타날 것이라고 봅니다. 나경원 후보한테 한동훈 후보가 뭐 사과가 필요한 대목이 그게 나경원 후보 동의하는 이거는 결코 아닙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여기 별표 5개요. 이게 지금 포인트예요.
네, 한성호 기자, 어제 저녁 자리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어디에서 뭘 먹었습니까?
포인트. 포커스. 기본.
누구였습니까?
예, 원래는 이 나경원 후보가 어제 오후 6시쯤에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좀 이 패스트트랙 재판과 관련된 전현직 의원들 10여 명과 함께 만찬 모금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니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사랑하사, 미워하지 않죠.
의원들 단톡방 이 108명 방에 한 후보의 이 한동훈 후보의 패스트트랙 공소취소 부탁 폭로 논란 이후에 공개적으로 반발했던 의원들도 참석 대상이어서 실제 나 후보가 이 자리에서 이제 문제의식을 좀 공유하고 당 정체성 확립 등을 논의할 것이다 이런 예상이었는데요.
싫어하지 않죠. 우리를 사랑하시죠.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해방이다. 우리가 해방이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해방이요. 그래서 죄에서 돌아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이제 윤한홍 의원, 친윤계 이철규 의원, 송언석 의원 등이 모두 참석 명단에 있었는데 어제 모두 오지는 않았습니다.
아멘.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대신 원래 참석 명단에 없었던 이 경쟁 주자인 원희룡, 윤상현 후보가 함께한 건데요.
이것도 포인트. 포커스 5 스타. 구름 타고 오신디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리하리라.
이 나 후보는 만남 이후에 기자들에게 한 후보의 이 패스트트랙 발언, 당정 관계가 편치 않을 것이라는 우려를 같이 나눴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아멘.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그러면서 좀 이 결선 연대에 대해서는 말을 나누지 않았다 이렇게 선을 긋기는 했는데 전당대회 직전에 그리고 이 투표가 어제 6시 마감이었으니까 마지막 일정을 함께한 세 후보를 두고 자연스럽게 비한동훈 결선 연대로 이어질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인자에 대한 환상. 나 요한은 너희 형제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우리가 동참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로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던 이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하여 내 뒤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깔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그런데 이제 어제 윤한홍 의원 원래 참석하기로 했던 윤한홍 의원이 아예 저녁에 추가 문자 공지를 통해서 나경원 후보 만찬 장소에 참석한다는 건 오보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표명을 하긴 했는데요. 이외에도 친윤계 이철규 의원, 김정재 의원 등 모두 불참했는데 이 참석하기로 했다가 불참한 한 의원은 저희 통화에서 좀 아무래도 전당대회 전날에 특정 후보의 만찬 자리에 가는 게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좀 속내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특정 후보의 만찬 자리에 가는 게 부담스럽다는 것은 내가 어떤 계파로 읽힐까봐 나는 그것이 부담된다 이런 뜻입니까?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희기가 흰 양털 하얗게 눈은 불꽃
예, 맞습니다. 원래는 나경원
네, 그런데
힘이 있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후보 자리였습니다. 네.
어제 저녁 식사 밥값은 누가 냈습니까?
빛난 주석 같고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니
<laughs> 그거는 좀, 네.
되게 초대하는 사람이 내지 않나요?
예, 보통은 네, 초대하는 사람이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입에서 좌우에 날선금이 나고 그 얼굴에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렇다면 한동훈 후보는 저런 자리에 있다는 걸 몰랐습니까? 아니면 오라 했는데도 안 간 겁니까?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지금까지는 이제 알긴 알았지만은 이제 초대증은 받지 않은 것으로.
초대가 없으니까 그냥 가기가 머쓱했다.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라.
예.
그런데 윤상현, 원희룡 두 후보는 초대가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알파 오메가 곧 처음 시작과 마침이죠. 그 산자라 마지막이라는 말씀이십니다.
패스트트랙하고는 관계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산자라 내가 전에 죽어서 죽었노라.
근데 참석 명단에 없었다가 갑자기 초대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볼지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자, 그래서 이승환 의원께요.
근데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이 키에 이 열쇠 나오죠.
그래서 이제 세간에서 하는 말이 저게 선거운동 내내 3대1이더니 마지막 저녁밥까지 3대1로 먹는 거냐 이런 말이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키. 키란 말이에요. 자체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 내 본 것과 이제는 일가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어떻게 보세요? 이번 선거의 프레임 자체가 한동훈이냐 한동훈이 아니냐 이걸로 이제 시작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요 사자요 사자 하늘의 사자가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근데 이제 마지막에 저렇게 세 분이서 함께 자리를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재판 같이 받으시는 의원들과 이제 당협위원장들이 총 27분이신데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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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Welcome, welcome.
근데 저 중에서도 많지 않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하신 것 같아요.
Jesus Christ. Jesus Christ, welcome. Come on, baby.
정치적 부담감도 있으셨을 것 같고요.
알겠죠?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또 이렇게 프레임화되는 거를 현직 의원들께서는 좀 부담스러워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글자 그대로 접수하시면 돼요.